안녕하세요, 박영춘입니다. 앞으로는 경매사령관에 나가야 되겠어. 제가 사실은 12월 이제 초부터 중순 어제 엊그제까지 <laughs> 사실은 모임도 많고 행사도 많아서 유튜브를 많이 못 녹화했어요. 그래서 막 하루에 3편씩 요즘 하고 있는데 <laughs> 이해하십시오. 저도 어느 정도 제가 이제 빨리 마무리해야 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빨리 서둘러서 하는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강의의 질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뭐 전혀 다른 거하고 변동사항 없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국토계획법과 경매 10편이죠. 10편에서 아는 만큼 보인다. 개발행위 허가 서론을 말씀드릴 거예요. 이제 개발행위 허가하고 경매하고 딱 마주치면 문제가 이제 그때부터 발생되기 시작하거든요. 머리에 이제 막 지진이 막 나기 시작해요. 막 보안명령 떨어지고 보안명령 안 되면 뭐 철거해야 되고, 여러분들 이거 우습게 보이죠? 매매는 일반 공인중개사들이 책임지고 하니까 매매는 쉬울 수 있어요. 그렇지만 매매의 경우에도 공인중개사분들이 잘못 판단하시면 자격증 취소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개발행위 허가라든가 산지전용 허가, 농지전용 허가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개발행위 허가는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이고요. 짚고 넘어가야 될 사항들입니다. 뭐 도시지역이든 비도시지역이든 반드시 개발행위 허가는 필수적으로 따라 붙죠. 우리가 이제 건축을 한다든가 뭐 그런 경우에. 그래서 강의 교재 판매에 대해서는 후단에 말씀드릴게요. 지금 옛날부터는 지금 서론에 서두에 말씀드렸더니 어떤 사람 이상한 사람 뭐 책 팔려고 그러냐, <laughs> 책 안 사도 돼요. 당신 같은 사람들은. 그죠? 나한테 그런 얘기 저한테 그런 얘기 한 사람은 책 안 사도 돼요. 네, 누군지 알고 있는데 좀 이렇게 제 3자를 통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제가 웃지요 그냥. 그래서 국토계획법과 경매 10편 제 유튜브가 여러분 정말 어마어마하게 지금 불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제 채널을 보여드릴게요. 자랑 하나 하려고요. 분석을 들어가면 채널의 현재 조회수는 65만 8천. 어제까지만 해도, 어제 그제까지만 해도, 이틀 전만 해도 65만 1000명이었거든요. 하루에 막 5천 명씩 조회를 하고 그래요. 그죠? 그리고 뭐 시청 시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뭐 한 4만 시간 막 이상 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 유튜브 그래프를 보지만 지금 완전 지금 제 유튜브가 이때부터 조금씩 꾸물꾸물 하더만, 이렇게 막 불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이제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laughs> 그래서 내년 이렇게 가면 내년 1, 2월 달 안에도 100만 명, 100만 조회수가 될 것 같아요. 뭐 구독자는 뭐 일반 귀찮으니까 구독을 안 누를 수도 있지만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어쨌든 간에 하루에 막 5천 명씩 이렇게 조회를 하는 유튜브입니다. 어려운 강의지만 그래도 공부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그만큼 많은 것 같아요. 왜? 그만큼 알아야지. 알아야 남들보다 더 경쟁력이 있고요. 더 좋은 물건, 우리가 또 소위 얘기하는 이제 평생 지식으로 1년에 진짜 2, 3억씩 편하게 벌 수 있는 어떤 그런 무기를 갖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1년에 2, 3억씩 벌 수 있는 무기는 저는 제 강의가 또 제 교재가 유일하다고 봅니다. 아, 물론 다른 데도 있어요. 다른 훌륭하신 분도 많으니까 저하고 코도 안 맞으시는 분들은 그쪽으로 가시면 돼요. 물론 제가 이제 토지 위주로 많이 강의를 하지만 거기에는 일반 기본적인 분석도 기본 교재에 다 실어놨고요. 웬만한 유튜브에서 강의하시는 그런 그 기본적인 분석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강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제 유튜브가 좀 이렇게 내년 1월 달에 한 100만 명을 목표로, 100만 조회수를 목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좀 좋아해 주신 분들 감사하시고요. 그리고 요 근래 좀 책도 많이 문의가 오는데 이제 12월 후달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 했고, 자, 교재를 보면서 이번에는 서론이니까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간단하게. 서론이니까 간단하게 얘기하지만 그 간단한 내용 중에 중요한 내용이 숨어 있어요. 몇 가지가. 그죠? 개발행위 허가는 한 3편 정도에 걸쳐서 할 거예요. 앞으로 3편 정도에 걸쳐서 할 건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잘 들어보세요. 물론 이제 기존에 블루오션 교재에도 많은 양이 실어놨고 많은 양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거기 참고하시면 되고, 어쨌든 거기에서 블루오션 교재 대부분 다 발췌한 거니까 여러분들 뭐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개발행위 허가는 뭡니까, 여러분? 국토계획법 56조에 보면 개발행위 허가라고 있어요. 국토계획법 56조에 보면 개발행위 허가 뭐예요? 뭔가를 개발을 하려면 허가를 받으라 이거거든요. 그죠? 뭔가를 하려면 토지에다가 뭔가를 하려면 허가를 받으라 이겁니다. 그 개발행위 허가 요건이 뭐냐면 종류가 건축물의 건축, 공작물의 설치, 토지의 형질 변경, 그죠? 토석의 채취, 토지의 분할, 그 다음에 물건을 1개월 이상 쌓아놓은 행위, 이런 것들이 바로 개발행위 허가입니다. 이 개발행위 허가에 있어서는 부산에 계신 강동열 사장님께서 최고의 전문가세요. 그분이 맹지라든가 아니면 이런 개발행위를 통해서 많은 어떤 부를 축적하셨고, 제가 제야의 고수들을 많이 봤지만 강동열 사장님처럼 이런 토지 개발에 있어서 해박한 지식과 경험이 있으신 분은 이렇게 많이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뭐 경상권에 사시는 분들은 강동열 사장님께 한번 문의하시면 그분께서 친절하게 컨설팅도 해드리고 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건축물에 건축하는 거, 토지를 형질 변경하는 거, 그죠? 형질 변경이란 뭐 포크레인으로 뭐 땅 파채끼는 거죠, 그죠? 그다음에 형질 변경, 그다음에 지목을 변경한다든가 그런 거죠. 토석의 채취, 토지의 분할, 그 다음에 물건을 1개월 이상 쌓아놓는 행위, 이런 것들이 바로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것들이에요. 그죠? 이러면 건축물 건축할 때 개발행위 허가 받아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경매하고 딱 마주쳤을 때 우리는 뭐 이런 것들 매매 처음부터 우리가 끝까지 준공까지, 그죠? 뭐 등기부까지 다 완성한다고 하면 문제가 없지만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는 중간에 낙찰을 받는 경우가 많죠. 이런 개발행위권이 살아있는 것들 좀 볼게요. 서론이니까 제가 좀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깊은 얘기들은 다음 시간부터 이제 운영 지침이라든가 그런 것들, 개발행위와 관련해서 질의회신 뭐 그런 것들은 제가 이제 다음 시간에 할 거고, 다음 시간부터 이번에는 그냥 몇 가지 맛만 보여드리려고 여러분들께 몇 가지 맛만 보여드릴 거예요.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러분 어떤 토지가 이렇게 있어요. 그죠? 토지가 있어. 이게 임야라고 합시다. 여기다가 우리가 이제 어떤 건축물을 짓기 위해서, 그죠? 건축물을 짓기 위해서 개발행위 허가를 받죠. 또 임야니까 뭐죠? 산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되겠죠. 물론 농지 같으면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건축 허가를 받아야 되겠죠. 그죠? 맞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뭐 여기가 뭐 이게 내 부지가 이게 도로하고 접했다면, 그죠? 도로 점용 허가를 받아야 되고, 만약에 앞에 구거가 있다 그러면 구거 점용 허가도 받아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완성이 되면, 그죠? 준공검사를 받아야 되겠죠. 준공검사를 받아야 되겠죠. 준공검사 받고 나면 뭐예요? 사용승인을 해주겠죠. 사용승인을 하면 건축물 대장을 만들고 그 다음에 등기를 만들 거죠. 이렇게요. 이런 순으로 우리가 이제 모든 일련의 사건들이 진행되는 겁니다. 아이고, 네. 그런데 좀 편하게 앉으려고요. 그런데 이런 누구나 다 알고 있죠, 여러분들 이거. 그죠? 다 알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가 이제 뭐 수질보전 특별대책권역이다 그러면 또 검토할 사항들이 또 몇 가지 더 있고, 그죠? 또 이게 뭐 계획관리지역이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도 있을 거고, 그죠? 건폐율 또 용적률도 검토해야 되고, 그렇죠? 여러 가지. 여기가 만약에 성장관리권역으로 지정돼 있다 그러면 뭐 권장사항과 의무사항이 있을 거고, 또 인센티브도 받을 수 있는 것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토지는 제가 이렇게 왜 제가 블루오션 교재 이런 것들 한꺼번에 다 왜 국토계획법을 얘기하면서 건축법도 끌어들이고 다른 법률도 끌어들이고 왜 끌어들일 수밖에 없는 게, 이런 부동산은요 하나의 거대한 법률 덩어리예요, 여러분. 어느 한 분야만 갖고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한 분야만 갖고 설명이 안 되는 게 이 부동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고치는 유형들이 대부분 학원에서도 이제 경매 입찰 들어갔다가 사고치는 경우, 그렇죠? 손해배상 막 물리고 막 그런 이유들. 그분들은 단편적인 것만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부동산은 말 그대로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거대한 법률 덩어리더라고.
법률 덩어리 맞습니다. 여러 가지 법률들이 짬뽕이 돼서 하나의 이런 입체적인 완성품을 만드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어느 한 분야, 내가 뭐 국토계획법만, 물론 제가 내년에는 국토계획법, 뭐 산지법, 농지법, 수산자원, 뭐 그런 각각의 법률마다 다 경매하고 플러스해서 이제 교재를 따로따로 판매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마이너스가 더 되죠. 제가 그래서 이번에 12월까지만 턴키로 한꺼번에 기초 기본교재부터 블루오션 교재까지 한꺼번에 파는 이유가 그 안에 다 모든 것들이 연결돼 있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 내년에 교재를 딱 샀어. 국토계획법과 경매를 샀어. 그러면 다른 법들이 또 궁금할 거 아닙니까? 연결돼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뭐 어느 한 분야만 공부, 저도 옛날에 처음에는 그랬어요. 한 분야만 공부하다 보니까 이게 매치가 안 돼요. 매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고치고, 저도 옛날에 그래서 처음에 경매 들어갔을 때 7,300만 원 날리는 사건도 있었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모르니까 허가권 3억 달라고 하면 3억, 3억인가 보네. 아, 이거 입찰보증금 포기해야 되나 어찌해야 되나. 그런 고민에 휩싸이고 며칠 동안 잠도 못 자고 질질질 끌려다니고 그 허가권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 근데 저는 뭐라고 했습니까? 제 교재 안에 다 있다고 했잖아요. 100% 다 해결된다. 100%. 땅을 가진 자가 이긴다 라고 제가 항상 그건 제 지론이잖아요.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나처럼 저처럼 이렇게 땅을 가진 자가 이긴다고, 그리고 또 정확한 법조문까지, 또 정확한 실사례까지 들이대면서 그 사람들을 굴복시키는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다들 이 허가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하고 협의 봐라, 합의 봐라. 하물며 시청 공무원, 허가관청에 가도 담당 공무원께서 허가 받아오십시오, 승계 받아오십시오 라고 얘기하죠. 그렇지만 우리는 그것까지도 다 깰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죠? 그래서 이 개발행위 허가권, 물론 건축허가에, 이 건축허가에 개발행위 허가가 의제가 돼요. 산지 전용 허가도 의제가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걸 같이 의제 받을 수도 있고, 따로따로 먼저 개발행위 허가만 먼저 받고 따로따로 받을 수도 있어요. 따로따로 받을 수도 있다고요. 그렇죠. 개발행위 허가 먼저 받고 산지전용 받고 따로따로 별개로 할 수도 있어요. 건축허가를 맨 마지막에 받을 수도 있고, 그죠? 토지 형질 변경 하는데 개발행위 허가 받으면 되잖아요. 그죠? 산지전용 받으면 되고 건축허가 없이 그렇게 해서 개별적으로 다 받을 수도 있고, 한꺼번에 의제사항이 있기 때문에 다 의제해서 이런 구호 점용까지, 이런 도로 점용까지, 이런 뭐 이런 것까지 다 아울러서 의제사항으로 들어가는 거죠. 건축이 최종적인 목표니까. 그죠? 그렇지만 개발행위 허가가 취소된다고 해서 건축허가가 취소되냐? 그건 아니죠. 건축허가가 취소되면 개발행위가 취소되는 거고, 그죠? 이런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차후에 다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여러분. 자, 우리가 일단의 토지를, 이 토지를 개발하려고 뭔가를 하려고 개발행위 허가를 넣었어요.
그죠? 또는 건축허가를 넣었어. 또는 산지전용허가를 넣었어. 이 세 개. 제가 하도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떠들으니까, 그죠? 이 개발행위 허가, 아이고, 이 개발행위 허가권은 승계된다. 100% 승계됩니다. 산지전용 허가도 경매로 낙찰받으면 승계됩니다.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도 낙찰받는 사람한테 토지하고 건물이 같이 나오면 승계됩니다. 그렇지만 나머지 토지만 경매에 나왔다든가 지하 터파기가 돼 있다든가 착공이 들어갔다든가 이 개발행위 허가권자가 다르다든가 가지고 있는 사람의 명의가 뭐 건물이 올라가 있다든가 지하 HB 박혀 있다든가 뭐 기소작업이 땅 기소작 콘크리트가 기소작업이 돼 있다든가 그러면 담당 공무원은 당연히 합의해오세요. 승계 받아오세요라고 해야 합니다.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을 하려면. 그런데 박영춘은 뭐라고 했습니까? 100% 된다. 100% 된다. 그렇다고 해서 그 공무원이 틀린 건 아니다. 그죠? 그 공무원님이 틀린 건 아니다. 당연히 낙찰 받으면 그때부터는 불행 시작이다. 그렇지만 그 불행을 행복으로 바꿔주신 사람은 저 경매사령관입니다. 그죠? 제가 그런 거 가지고 사실 돈도 많이 벌었습니다. 그죠? 왜? 대부분 경매 꽃이 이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 100% 받는 거. 그 다음에 뭐예요? 무허가 미등기 불법 건축물, 건축물 대장 없는 거, 등기부 없는 거, 이런 것들 다 그렇다고 불법 무허가 건축물이냐? 아니다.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맹지. 다양하게 많이 있죠. 그 다음에 뭐 지구단위 계획구역 어떤 그런 것들 뭐 여러 가지. 자, 그래서 우리가 개발행위 허가를 뭐 건축물의 건축, 공작물의 설치 뭐 이걸 외우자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걸 외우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경매 물건을 딱 낙찰 봤어. 낙찰 받았어. 그럼 개발행위 허가권이 있어. 개발행위 허가권이 살아있대. 그러면 공무원님이 당연히 말씀하시는 게 받아오세요라고 얘기하죠. 그렇지만 저는 뭡니까? 개발행위 허가권 그냥 승계받을 수 있습니다. 산지전용 허가권 그냥 승계받을 수 있어요. 농지전용 허가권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거 그냥 승계받을 수 있습니다. 건축허가권 100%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 제한할 수 있어요. 취소할 수도 있고 승계받을 수도 있고 건축물이 있든 없든 착공이 들어갔든 안 들어갔든 지하 터파기가 돼 있든 안 돼 있든 HM이 설치돼 있든 안 됐든 뭐 1층이 올라가 있든 저는 100% 다 이깁니다. 제가 이길 수 있어요. 제 블루오션 교재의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에서 40개의 사례가 실려져 있습니다. 40개의 사례가. 그렇죠? 그래서 대한민국의 이 분야에서는 제가 대장이에요. 대장. 대장. 이제 야매로 제 책 사가지고 이제 또 뭐 풀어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죠? 이것은 우리들만의, 선수들만의 영역이죠. 그리고 제 교재를 블루오션 교재 사신 분들은 정말 이제 공부하기가 한결 편해졌죠. 엄청나게. 자, 어쨌든, 자, 그럼 볼게요. 이런 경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또 이 다음에 얘기 안 하는 게 있어요. 기본적으로 여기까지는 얘기를 해줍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이런 물건을 딱 낙찰을 받았어. 그런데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을 딱 신청했더니 국토부에서 보완명령이 떨어져요. 왜 보완명령이 떨어질까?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안다고 해서 다 아는 겁니까? 그거 아니거든요. 그 다음 문제. 그 다음 문제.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잠깐 지우고. 자, 어떤 부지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요. 내가 여기를 개발하려고, 이게 도로야. 이게 도로는 소유자는 A야. 이것은 경매사령관 겁니다. 근데 내가 여기를 개발행위허가 넣고 산지전용허가 넣고 건축허가 넣어서 이게 딱 착공 들어가고 하는 과정에서 이게 잘못돼가지고 경매가 나와버렸어. 아이, 제가 경매사령관 가지고 B라고 합시다. B. <laughs> B라고 할게요. 경매가 나와버렸어. 이 토지는, 이 A라는 도로는 내가 사용승낙을, B라는 사람이 사용승낙을 받아서 이 건축허가를 받은 겁니다. 그런데 이 A, B 부지가 경매로 딱 나와버렸어. 이 번개가 항상 제가 쓰는 거죠. 이것은. 이 번개. <laughs> 요 번개 표시는 <laughs> 경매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제 나름대로 표시입니다. 경매가 딱 들어갔어. 그러면 이걸 예를 들어서 C라는 사람이 낙찰을 받았어요. 아니면 경매사령관이 낙찰을 받았어. 자, 그러면 나는 건축물 다 짓고 준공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준공검사 받으려고 하니까 이 토지, 이 도로 사용승낙서 받은 B가 받은 이 도로 사용승낙서를 다시 받아오라고 해요.
그죠? 또 건축물 다 짓고 나니까 사용 승인을 받으려고 하니까 이 준공검사는 저기예요. 개발행위가 대한 준공검사입니다. 그리고 이 건축물에 대해서 사용 승인을 받으려고 하니까 국토부에서 보완명령이 딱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해결 못합니다. 이거 그냥 포기하고 돈 날려요. 그래서 이제 그때 막 또 열심히 또 유튜브 뒤지고 네이버 뒤져서 또 전문가라는 사람들 또 찾아다니겠죠. 개발행위가 100% 승계된다. 이것은 제 영상밖에 없어요. 제가 대한민국의 하수 전문가들 다 내리라고 했습니다. 사와야 된다는 전문가들 다 내리라고 했어요. 하나도 없더라고요. 지금 하나도 없어요. 제 거밖에 없어요. 100% 승계된다. 100% 받아올 수 있다. 100% 해결할 수 있다. 그것은 제 영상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개발행위 허가하고 경매하고 딱 마주치게 되면 지금부터는 이제 엄청나게 복잡해지는 거예요. 공부가 조금 덜 되신 분들은 굉장히 헷갈릴 수 있거든요. 잠시만요. 전화 좀 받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 가게가 어디냐고 위치를 물어보시는 분인데, 어쨌든 자, 좀 사설이 너무 기다려졌죠. 여러분들 복잡하고 다양한 문제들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잘 해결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개발행위가 제가 그랬죠. 이제 옛날에 그 420강에서 필요하신 분 420강 참고하시고요. 개발행위허가권 필요하면 공짜로 가지세요. 자, 토지 소유자가 A예요. 그죠? 토지 소유자가 A예요. 그런데 개발행위허가 명의자가 A일 수도 있고 이 토지 소유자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건축허가 뭐 건축사 앞으로도 그 건축허가를 낼 수도 있고, 그죠? 이런 경우죠. 토지 A 건물이 있는데 건물 짓다가, 그죠? 개발행위 명의자가 A일 수도 있고 이 개발행위 명의자가 B 소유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럼 이런 경우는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 가능하냐? A일 경우는 건축물에 같이 경매에 나왔을 때는 가능하죠. 그렇지만 B일 경우는 이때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리고 아까는 건축물이 있을 때고, 자, 지금 건축물이 없을 때 토지만 나왔어. 근데 여기에 개발행위 허가권이 있어. 개발행위 명의자가 이 토지 소유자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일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얘기를 하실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이 그러면 개발행위 명의자, 개발행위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 낙찰자한테 딱 그래요. 1억만 주세요. 2억만 주세요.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해결하실 건데?
그죠? 자, 제가 한 가지 지리외신 사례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지리외신 사례를. 자, 개발행위허가 이후 소유자가 변동된 경우 토지의 명의 변경 관련. 그래서 개발행위허가를 받은 후 경매로 토지 소유자가 변경된 경우 당초 개발행위허가를 받은 자의 동의가 있어야만 명의 변경이 가능한지. 뭐라고 했어요? 경매라고 했죠? 경매. 경매로 개발행위허가권 낙찰 받았는데 토지를, 그 토지 위에 개발행위허가권이 있어. 개발행위허가권이. 그러면 이 개발행위허가권을 승계되는지 어쩐지 그걸 지금 물어본 거 아니에요. 그죠? 뭐라고 했어요? 경매 등으로 그 토지 소유자의 타인에게 된 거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명의변경 동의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고 각 지자체에 안내한 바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죠? 2015년에 얼마 안 됐어요. 이게 이제 시장에 퍼진 지는 제가 이제 한참 됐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개발행위 허가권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가지고 있는 사람의 동의가 없어도 내가 승계받을 수 있다. 이해 가시죠? 그렇지만 개발행위 허가권, 우리가 이제 허가권은 몇 가지 나눌 수 있죠. 첫 번째, 개발행위 허가권. 두 번째, 산지전용 허가권. 세 번째, 농지전용 허가권. 네 번째, 건축허가권 또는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이라고 하죠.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 자, 이건 다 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 이건 안 돼요. 그렇지만 경매사령관은 된다. 100% 된다. 취소할 수도 있고, 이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 취소할 수도 있고 가져올 수도 있다. 그렇죠? 칼자루는 내 가지고 있다. 경매사령관이. 여러분들 이거 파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개발행위 허가권이 살아있음, 개발행위 허가권 있음 라고 돼 있으면 이 개발행위 허가권은 경매 낙찰자에게 승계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뭐 여기 개발행위허가 운영 지침에 보면, 자, 왜 이제 토지를 개발행위허가를 다 받고 아까처럼 이게 도로가 있고 이렇게 도로가 있죠. 그러면 개발행위 허가를 받고 준공검사를 받을 거 아니에요, 이거요. 토지 준공검사를 받을 거 아닙니까? 준공검사를 받으면 개발행위허가 운영 지침에 뭐라고 돼 있냐면, 그죠? 이게 이제 도로가 A, 이게 B, 이게 경매로 넘어왔어. 그런 경우에 자, 준공검사 받을 시에 뭐라고 돼 있어요? 개발행위 운영 지침에 다음 개발행위는 허가권자부터 받아야 하며 허가받은 사항을 변경하는 경우에도 허가를 받아야 된다. 허가를 받은 사항을 변경하는 경우에도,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가 이 도로 이것도 A, 이것은 B로 이렇게 허가를 받았는데 변경이 된 거잖아요. 그죠? 이것을 C로 변경이 된 거잖아. 그죠? 그러면 이것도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준공검사 등에서 시행령 제11조에 보면 준공검사 등에서 허가받은 내용대로 사업이 완료되었다고 인정한 때에는 검사 필증을, 준공 필증을 주거든요. 그러면 허가 내용은 뭐였어요? 아까 이게 A, 이건 A고 이건 B였는데 이게 지금 C로 바뀌었잖아요. 그럼 이게 처음에 허가받은 내용대로 지금 이게 준공검사를 한 겁니까? C로 바뀌었는데? 아니죠. 그럼 이 사람 다시 동의를 받아야 되겠죠? 이 내용입니다. 공무원들은 이거 갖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갖고 여러분들한테 시비를 걸어요. 이거 갖고 시비를 건다니까요. 여러분들은 뭐 어떻게 할 거야? 여러분들은 답 없어요. 못해요. 얘기를 못해 이거. 허가받은 내용대로 공무원은 법대로 하는데? 물론 이 허가권은 여러분들한테 승계돼요. 낙찰 받으면 허가권은 승계돼요. 그렇죠? 허가권하고 준공검사하고는 별개잖아요. 그죠? 준공검사 허가권을 내가 받아왔다고 하더라도, 이거 경매사령관으로 받아왔다고 하더라도 다시 준공검사 시에는 처음 허가 상황대로 완료되었다고 인정돼야 되는데 처음에 허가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또 변경이 됐는데, 그죠? 경매사령관으로 변경이 된 거 아니에요. 변경할 때도 뭐라고 했어요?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여기에 걸리고 저기 가시에 찔리고 많이 찔려요. 안 된다니까요. 근데 나는 할 수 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웃으면서 이거 여러분들 심각한 분들한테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그렇지만 저는 이제 하도 많이 이런 걸 겪어 보다 보니까 이런 거 보면 이제 우습죠. 사실은요. 아무것도 아니죠. 처음에 공부 한 2, 3년, 3, 4년 하신 분들은 굉장히 헷갈릴 수 있어요. 어렵고. 사실은 또 이런 것들이 돈이 되고 남들이 1, 2년 하다가 포기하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그 레벨을 넘어서야지 저처럼 이렇게 편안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죠? 레벨을 넘어서면. 자, 이제 이해 가시죠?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다 모든 걸 말씀드릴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 필요하신 분은 제 교재 다 실어놨으니까 여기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제사항도 이렇게 건축법에서 의제사항은 11가지지만 국토계획법에서 의제사항 공통 11가지. 그죠? 11가지 똑같네. 의제사항들이. 왜 11가지가 11개 법률이 똑같이 공통으로 의제가 될까? 그것도 한번 가만히 생각해보면 재밌어요. 제가 공통인 부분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국토계획법이나 건축법에서 의제하는 그 개발행위 허가 때 의제사항들이 똑같아요. 개수가. 왜 그럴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한번 비교 한번 해보셨어요? 이런 거? 이건 일선 공무원도 잘 비교를 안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가만히 눈 뚫어지라 쳐다보고 있으면요, 여기에서 어마어마한 답을 찾게 됩니다. 이 제가 좀 정리를 해놨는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다음에서 이제 준공검사 했고, 다음에는 이제 그 개발행위 허가 운영 지침에 대해서 한번 제가 노골적으로 다음 시간에 얘기를 할 겁니다. 648강이죠, 다음 시간에. 네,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 제 교재 구매 관련해서 이렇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기본 교재, 메인 교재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 자세한 설명은 이렇게 해서 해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올 12월까지만, 12월 이제 이틀 3일 남았죠. 요거까지만 이렇게 이제 블루오션 교재하고 기본 교재, 물론 기본 교재를 사신 분에 한해서 블루오션 교재 팝니다. 그리고 내년부터는 이렇게 다 조각조각 잘라서 각 분야별로 이렇게 분야별로 다 이제 따로따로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현재는 이 아래 내용들이 블루오션 교재에 다 들어있어요. 다 들어있고, 내년부터는 이렇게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 150만원, 왜 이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그죠? 그 다음에 맹지 개발, 그 다음에 불법 무허가 건축물 100만원, 이런 식으로 산지법과 경매 50만원, 토지 매수 청구 이런 거, 건축법과 경매 50만원, 국토계획법. 이제 국토계획법이 사실은 뭐 이제 산지법도 약간 포함되어 있고 건축법도 포함되어 있고 도로도 포함되어 있어, 일부가. 근데 그런 것까지 다 해서 요것도 제가 80만원인가 70만원인가 책정한 것 같아요. 이거 다 하려면 여러분 1000만원 들어요. 지금 당장 공부를 시간이 없어서 안 하시더라도 제가 볼 때는 사놓으세요. 이거 사놓으시면 여러분들 1년 후에 공부하시든 2년 후에 공부하시든 엄청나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돈은 여기에 있습니다. 블루오션 교재에 있어요. 감사합니다.